공간을 그냥 공간적인 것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정말 공간에 대한 가장 낮은 이해거든요. 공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시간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공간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공간을 민주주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하는 거는 현재의 시간만이 아니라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의 시간까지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의 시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세대, 후배 세대의 시간까지도 같이 염두에 두는 관점이라고 할까요? 현재 세대가 과거 시간에 도움을 받아서 이런 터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시대의 삶을 완전히 여기서 자원을 약탈하고 소모해 버려 가지고 미래 시대가 살 수 있는 삶의 여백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은 또 어떡합니까? 안 되잖아요. 민주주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민주주의라는 게 모든 사람의 권리를 보편적으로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공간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 현재 이 터전이 만들어지는데 기여해 준 이전에 있었던 선배 세대, 과거의 시간을 존중하고 그들에게도 권리가 있다. 또 나아가서는 아직 태어나지 않았지만 이 땅에서 살아갈 미래의 세대, 미래의 시간에게도 권리가 있다. 죽은 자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자들 모두의 권리를 보편적으로 인정해 주는 거, 이게 바로 공간의 민주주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런 관점은 과거의 시간을 존중한다는 차원에서 사실은 진정한 의미의 보수주의의 가치가 돼야 되는 것이 이런 것이거든요. 파울 클레라고 하는 유명한 아방가르드 화가가 있어요. 이분이 자기 묘비명에 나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자와 이미 죽은 자들 사이에서 그들과 더불어 행복하다, 이런 묘비명을 썼거든요. 제가 오세훈 시장 같은 사람을 보면서 참 한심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사람의 공간에 대한 이해는 정말 공간 자체밖에 없고 시간에 대한 이해가 하나도 없어요. 종묘 앞에다가 그런 걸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종로라고 하는 그 공간성이 어디에서 비롯됐어요? 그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시간성에 의해 가지고 종로라고 하는 그 공간성이 생긴 것이거든요. 그리고 거기 왕의 위패가 모셔 있고 신주가 모셔 있는 곳. 과거의 시간에 대한 존중이 그 사람에게는 일도 없어요. 오직 현재만을 파먹고 또 착취하려고 하는 거. 한 인간의 삶이 과거의 어떤 역사도 없고 또 미래의 시간도 없고 오직 지금의 시간만 가지고 사는 삶이라고 하는 거는 되게 얄팍하죠. 좁고. 오세훈 시장이 지금 보고 있는 도시에 대한 관점, 이게 완전히 싸구려잖아요. 싸구려. 왜 그러냐? 시간성이 거기에 없기 때문입니다. 되게 얄팍해요. 시간성이라는 이름을 헤리티지라고도 하죠.